안녕하세요, 왕공주입니다. 오늘은 자유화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이 도화지 A, 이게 A, 이게 뭐지? 에이포가 아니라 비, 비포인가? 이게 비포 사이즈인가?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<laughs> 안경 똑같죠? <laughs> 왕공주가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일단 왕공주가 그리고 싶은 거는 예쁜 테이블 위에 남녀가 차 한 잔씩 먹는 그림을 그리고 싶어서 일단 밑에 이 스케치 일단 이거 했 먼저 이렇게 해봤습니다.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면 더 조금 약간 이제 지금은 표현할 수가 딱히 없는데 조금 기다려 주시면 이제 이 구도가 잡히면 예쁠 것 같습니다. <laughs> 화가가 따로 있습니까? 왕공주가 그리면 화가입니다. <laughs> 머리가 길어갖고 바람에 지금 날리고 있어. 길게도 그려요. <laughs> 소리가 뭔 개소리야.
왕공주님, 지금, 지금 무슨 그림을 그리고 계신 거예요?
응? 예술. 봄이 와갖고요. 야외에서 친구랑 둘이서 차 한잔 먹을까 싶어갖고 지금 탁자 위에 지금 컵은 그리지 않았는데, 그리고 또 머리는 누가 또 긴가 하고 서로 이 바람이 살짝 봄바람이 살랑살랑 부르니까 그 머리 어, 이렇게 흔들면서.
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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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그 왕공주님이 노란 머리예요? 아니면은 파란 머리예요?
그래도 왕공주니까 이제 노랑머리 긴 머리를 해야지 되죠.
아, 그렇구나.
예, 네.
지금 뭐 봄이 왔으니까 좀 이제 좀 파릇파릇하게 좀 그려주세요. 근데 왜 왕공주님 맞은편에 앉아 계신 그분은 왜 이렇게 표정이 이렇게 화가 나 있어요?
<laughs> 왜 이렇게 화가 났지?
표정이 좀 많이 화가 나신 것 같은데요, 보니까?
아,
입 모양이?
이 모양이 화가 났네, 진짜로.
예, 입 모양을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그리셔야 돼요.
아, 그러게요.
예.
이거를 좀 바꿔줘야 되겠다. 아우, 화가 많이 났네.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.
큰일 났네.
이거 큰일 났네. 이, 이,
커피를 마시는 걸 빨리 사다가 거기다 그려주세요. 그래야지 환하게 웃, 웃을 것 같아요, 친구분이.
바로, 바로, 바로 수정해야 되겠습니다. 아이, 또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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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이 삐, 삐죽 나왔네.
어, 입이 삐져, 삐져나왔네.
그냥 시, 심술이 더러웠고 <laughs> 이러고.
<laughs> 아, 이거 어떡할까.
웃어 죽겠네. 여, 여기는 마스크를 썼는지 화장을 하다 보니까 이, 이 모양이 없어져 버렸네. 여, 여기도 수정 다시 하겠습니다. 아이고, 웃어 죽겠, 웃어 죽겠네요.
왕공주님,
네.
머리카락 색깔이 바뀌었네요?
미장원에 가서 염색을 하다 보니까 색상이 조금 더 바뀌었어요. 이거 왕공주 마음이니까 염색을 조금 황금으로 하면 또 머니가 조금 더 생기지 않을까 싶어갖고 황금으로 바꿨습니다.
네. 아, 머니. 아유, 감사합니다. 어떻게 우리 왕공주님 그 작가로 데뷔하셔도 되겠어요.
아,
그건 아니, 그건 아닌가요?
그 정도는 아닌데 그래도 노력하면 되기는 될 것 같습니다. 노력하면 안 되는 거 없습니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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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나이가 어때서 노력할 척 좋은 나이인데.
그림 그리기 딱 좋은 나이인데.
아싸! <laughs> 짠!
그림 많이 그려갖고 작품전 한번 하시죠, 왕공주님.
네. 아, 좋지요. 그, 너, 너무 좋은 생각입니다요.
그림 한 점당 오십만 원씩만 받고요, 우리.
네. 그 정도 받으려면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아유, 그래도 물감값은 나와야죠. 그죠?
그렇기는 한데, 그, 그러면 누가 사갈래나요? 구독자님이 사주실래나?
아유, 그럼요.
아, 진짜.
구독자님 많잖아요.
노력을 하겠습니다. 하면 안 되는 게 없습니다.
가, 감사합니다.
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구독, 좋아요는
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사랑합니다. 아, 완성 안 됐는데, 아. <laughs> 색깔이 잘 안 나오네. 아, 좋은 방법이 있어요. 이거 있습니다. 네. 아, 이거도 안 나오네. 잠깐만, 잠깐만. 축하, 아니지. 구독자 삼십칠, 뭐라고 해야 되지? 구독자 삼십칠 분 감사합니다. 해야지. 너무 진지해. <laughs> 떨려. <laughs> 멍석을 깔아놓으니까. 아이고. 아이고. 빨강으로 해야 되겠다. 구독자님 삼십칠 분 님에게 감사드립니다. 사랑합니다. 왕공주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 안녕. <laughs> 다음에 또 만나요.
다음에 또 만나요.